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착한요리사티비 장산호랑이 이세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이들 기다리시죠? 오늘은 제가 작년에 제가 장호탕 인삼 넣고 청심환 넣고 여러가지 넣고 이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갖다가 음용을 해가지고 작년에 감기가 안 걸렸는데 올해 깜빡해가지고 십일월 달 그거를 만들어가지고 계속 물 마시듯이 먹으면은 참 사람이 피로도 없어지고 또 면역이 강화돼 가지고 감기가 안 오는데 그거를 깜빡 놓치고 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십이월 달에 한 이십 일 넘어서 으실으실으실 춥고 이렇게 감기 몸살 걸려가지고 지금까지 이게 이제 병거의 다 났었습니다. 그래서 와, 내가 왜 그렇지 했는데 제가 깜빡했습니다. 나이가 육십일 킬로그램로 가다가 보니까 지난번 그 작년 재작년에 장호탕 만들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영상 올려 가지고 이거 먹는 법 이거 이래 먹으니까 건강합니다. 막 몸 감기도 안 걸리고 코로나 극복합니다 이러면서 큰소리 빵빵 치나는 그거를 안 했기 때문에 바로 면역성이 저하돼 가지고 그래 오늘 제가 아침에 시장 가서 인삼을 갖다가 사가 왔습니다. 인삼을 딱 사가 와가지고 그 인삼 갖고 자 비법, 저번에는 청심환 넣고 만드는데 이번에는 송이 버섯하고 귤하고 생강, 꿀 듬뿍 그 재가지고 갈아난 생강하고 삼하고 그래서 팔 끓여가지고 은은하게 끓여가지고 그래가지고 음용할 수 있는 그 최고의 장호탕 투를 지금 만드는 법을 여러분한테 바로 선보이죠. 먼저부터 먼저 재료부터 소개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먼저 인삼이 보이죠? 인삼을 인삼을 이거를 그 많이 넣으면 안 됩니다. 이거를 한 뿌리씩. 자, 이거는 상당히 크면은 이거 똥가리를 내고, 자, 오늘은 자, 이 삼을 한 개를 넣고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삼은 이거는 놔놓고 또 음용해가 다 되면 이게 재탕, 재탕 삼 탕까지 해가 먹으면 돼요. 자, 주전자에 넣고 폴 끓여 가지고 한 번 다 우려 가지고 한 번 묵고 다시 물만 부어가 다시 해가 세 번째까지 묵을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생강을 갈아 놨는데 꿀을 듬뿍 넣었습니다. 동서벌 꿀을 넣고 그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놔 가지고 이거는 숟가락, 이, 이 숟가락으로 세 숟가락만 넣으면 됩니다. 세 숟가락을 넣고, 자, 버섯이 있지요. 송이버섯. 자, 그러면은 또 귤이 있습니다. 귤은 껍질은 필요가 없습니다. 알맹이만 뜯어 가지고 한 개씩 해가지고 그래가 끓이면 됩니다. 자, 내용물은 딱 이겁니다. 이거 이게서 자, 지금 작업을 진행해 보죠, 여러분. 자, 여러분, 작업이 들어가기 전에 제가 하나 놀란 게, 제가 작년 이월달이죠. 아, 작년 이월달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달에 이거를 다 마시고 이제 삼월달 돼서 감기 같은 건 안 걸리겠다 싶어가지고 이게 인삼이 한 저게 한 뿌리 잘라가지고 서른한 거를 그대로 넣고 물을 우러내 가지고 이거 씻어야 되겠다 이러면서 이 통째로 딱공을 넣어 가지고 저 밑에 다이 밑에 <laughs> 안에 놔놓고 저 깜빡했습니다. 깜빡했는데 여러분이 이 물을 놔놓고 우른다 해가지고 깜빡해가지고 일 년 지나가지고 뚜껑 열어보면 어떻게 돼가 있을까요? 상상하면 썩어가 자빠지가 시커매가지고 난리 났겠지요. 그런데 제가 놀랐습니다. 따까리를 넣고 제가 아, 아차 장호탕을 만들어야 되는데 주전자를 찾으니까 주전자가 일 년 전에 제가 삼을 먹다가 남아 우라는데 물을 엮고 이거를 씻어가지고 하려고 하다가 저 밑에 밀어놓은 거를 깜빡했는데, 야, 주전자 엉망진창 됐겠다. 자, 주전자 엉망진창 됐겠다. 썩어가 내려앉았을 거다 딱 싶어가지고 찾아가 딱 들고 나와 딱 딱 열어보네. 물이 깨끗한 물 그대로입니다. 이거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있겠어요? 제가 그래 그걸 버리기 전에 이 영상 작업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자, 밑에 삼이 몇 덩어리가 있으면서 맑은 물을 봐가지고 제가 이거를 일 년 전에 우려놓고 바로 씻어야 되겠다는데 까먹었습니다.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월달 삼월달에는 날씨가 따뜻하고 감기 안 걸리겠다 싶어가 이거를 이제 복용을 삼, 사 개월 했는데 십일월 달부터 그래서 막 이거를 이제 내팽개치가 놔놔가 오늘 찾아가지고 뚜껑을 열고 딱 보니까 금방 새물을 보아가지고 삼 덩어리가 몇 개 떠가 있네. 그만큼 삼 자체가 몸에 좋다는 걸 새삼 느꼈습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저도 그걸 뚜껑을 열고 썩어 자빠지가 시커먼, 자, 우리가 물에 그릇에 물을 떠나놓고 한 이, 삼 개월 지나면 그 물이 새까맣게 변합니다. 썩어가지고 중간에 뭐 날 오염물질이 날아가고 이랬는데, 근데 이게 뚜껑을 덮어놔서 그랬는지 맑은 물 그대로. 그래도 제가 이 주전자를 갖다 오늘 씻어가지고 팔팔 끓였습니다. 뚜껑을 열고 몇 번 끓여가지고 이걸 완전히 세척을 다 했는데, 사실상 저도 삼의 효능이라는 걸 정말 다시 한번, 자, 혈이 막혔는데 음용으로 마시면은 혈관을 뚫을 수 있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옛날에 동의보감에 혈을 뚫을 수 있는 게 삼인데, 삼을 복용을 많이 하면은 정말 그 중요한 겁니다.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 계속해서 제가 그 작업을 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작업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삼을 맨 처음에 삼을 칼질을 하면 안 됩니다. 자, 삼은 인삼말 그 자체로 삼을 칼질을 하면은 그 신통 몸에 좋은 성분을 칼로 잘라내기 때문에 자, 이 통째로 해야 됩니다.
삼을 칼로 자르지 마세요. 이 통째로 뿌리 있는 채로 삼을 정말로 병자를 만들어 가지고 삶으면 안 됩니다. 삼을 통째로 삼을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을 넣고, 자, 귤을, 자, 귤을 두 개를 넣었는데, 귤을 이런 식으로 툭툭 해가지고 귤을, 자, 귤을 넣었습니다. 귤을 넣고, 자, 귤, 귤만 끓여 가지고 드셔도, 생강하고 귤만 넣고 드셔도 감기는 이겨낼 수가 있는 그런 한방 그런 동의보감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인삼도 넣고 생강도 넣고 이래 해가지고, 자, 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 송이도 절대 자르지 마세요. 송이도 자르면은, 자, 이게서 푹 딸기면은 여기서 같이 우러납니다. 송이도 넣었습니다. 자, 제가 이 생강을 갈아놓은 거를 숟가락으로 세 숟가락을 넣는다 했습니다. 자, 한 숟가락, 두 숟가락, 자, 세 숟가락 넣었습니다. 자, 세 숟가락 넣고 지금 바로 끓이는 작업에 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제가 사실 코 밑에는 흐렸지만은 제가 나이가 육십두 살입니다. 근데 작년에도 육십한 살, 올해도 육십두 살, 한 살 더 물라 했는데 나라에서 한 살 더 묵지 마라 이래가지고 육십한 살 그대로 일 년 더 가기로 돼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이거를 계속 해가 마시고 왔습니다. 한 오, 육 년, 칠 년 전부터. 그래가지고 피로도도 뭐 피로한 것도 없고 이랬는데 올해 제가 이거를 깜빡이가 안 먹어가지고 완전히 골병 들어붙습니다. 자, 그러면 끓이고 난 뒤에 자, 음용하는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색깔도. 자, 저게 삼을 깨끗하게 씻고도 황토. 자, 황토 좋아가지고 먹는 사람도 있잖아요. 황토물을. 그렇다고 생각하고 황토 내가 깨끗이 안 씻어도 됩니다. 흙만 털어내가지고 흐르는 물에서 쫙 씻어냈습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여러분, 저쪽에 보면은 장호탕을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 장호탕을 끓이고 있는데 인삼 다리 한 개 널지가 있는 거 좋아보니까 진짜 삼맛 나네요. 아, 벌써부터 힘이 뿜뿜 솟네요. 아유, 오늘, 오늘 이거 먹고 또 퇴근하면서 헬스장에 가서 <laughs> 벤치프레스 좀 하고 가야 되겠습니다. 와, 나는 지금, 이, 나는 저는 뭐 먹으면은 바로 반응이 오기 때문에 인삼 좀 먹고 그냥 자면 아깝다 입니다. 그래가 운동으로 와서 완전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이거 나, 낫겠지요, 보니까. 자, 조금 이따가 다시 끓이는 거 한 사발 딱 뜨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막사발도 딱 준비했습니다. 이게 가득 해가지고 아, 한 잔 마시면 완전히 그릇 놓는 순간에 쫙 완전히. 근데 제가 이거를 그때도 마셨는데 작년에도 목에 넘어가면서 흡수 다 되는 느낌이 듭니다. 쫙 완전히 넘어가면서 혈관 타고 쫙 한 바퀴 도는 오장육부를 갖다가 도는 그런 느낌이 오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도 영상 보시는 분 이거를 돈은 얼마 안 됩니다. 자, 송이버섯, 오리지널 송이버섯 하려면 돈 많이 줘야 된다 아닙니까? 새 송이버섯 위에 머리 부분, 포자 부분 잘라내고 동그랗게 만들고, 귤 두 개, 생강 꿀하고 갈아가지고 꿀하고 이런 거 두, 세 숟가락, 자, 삼 한 뿌리. 그래가지고 물 마시듯이 끓여가지고 페트병에 이어놓고, 자, 차게는 무면 안 됩니다. 차게는 무면은 바로 짤짤짤 합니다. 화장실 바로 뛰어가야 됩니다. 무조 뜨시게 뜨끈하게 뜨신 거를 잘 못 먹는 사람 미지근하게 해가지고. 여러분 지금 벌써 십오 분째 끓이고 있는데 삼맛하고 <laughs> 생강맛하고 귤맛하고 쌉싸리한 맛이 좀 나네요. 자, 이거 지금 한 시간 정도 딸카야 됩니다. 한 시간 정도 딸카가지고 물이 주전자 절반으로 쫙 줄어들 때 다시 물을 그 줄어드는 만큼을 부어가지고 한물 팍 끓이가 그때 바로 부어야 됩니다. 급하다고 바로 해가지고 보면 약효 별로 없습니다. 자, 지금부터 쫙 줄어들 때까지 한번 계속 진행을 해볼게요, 여러분. 여러분, 이렇게 주전자에서 보글보글보글보글보글 하고 있습니다. 보글보글보글 하고 있는데 이래가지고 주전자 절반 정도 수증기가 지금 날아가야 됩니다. 날아가, 수증기로 날아가지고 물이 딱 반 정도 됐을 때 다시 그만큼 물을 붓고 한번 팍 끓이고 그때부터 음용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상당히 보글보글보글 하죠. 자, 여러분, 끓이고 난 뒤에 그 음용해가지고 보관하는 법은 지금 날씨가 상당히 영 도에서 뭐 일 도, 이 도 뭐 영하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 서늘한데, 자, 우리가 뭐 된장국 먹고 남아난 건 냉장고에 안 넣고 서늘한데 지금 놔놔가지고 또 아침에 한번 더 끓이가 먹는다 이거. 그런 식으로 마시고 서늘한데 찹찹한데 저 놔놓고 또 드실 때 또 불에 잠시 올려가지고 좀 보글 끓여가지고 먹고, 모자라면은 또 물 타가지고 <laughs> 한 주전자 만들어가지고 복길이가 확 끓을 때 그때부터 타가 한 세 번까지는 먹어도 됩니다. 네 번째 보면은 산맛이 싹 없고 이러면 아 이거 막 끈지내가지고 과감하게 더 우라놓고 묵고 이래가지고 효능이 있니 없니 하면 저는 책임 못 집니다. 그래서 드시고 감기를 이겨나가야 됩니다. 첫째, 몸에 면역성을 길어주고, 자, 혈관에서 섭취가 돼가지고 쫙 몸에 돌아가니까 뭐 그, 긁어치는 거 이런 거 떫어준다는 그런, 제가 뭐 저거 무니까 너무 좋대요. 자, 저거 먹었을 때 혈압약, 제가 혈압이 그때 몸무게가 한 구십 킬로그램, 뭐 구십오 킬로그램 나가가지고 상당히 살이 많이 쪘습니다. 지금은 팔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자, 저거 먹고 혈압약 별로 안 먹어도 돼요. 혈압약을 한번 해가지고 한 달 그 타면은 두 달 동안 하루 먹고 건너뛰고 좀 머리 띵하면 또 먹고 이런, <laughs> 제가 많이 그래 먹다가 죽는다 해서 이러던데, 그 운동하면서 혈압약도 될 수 있으면 좀 끊어보려고 합니다. 그 살을 더 빼고 한 칠십 킬로그램 빼가지고 물찬 제비처럼 해가지고 또 지루박도 안 피하고 보고 싶고 이랬는데. <laughs> 자, 여러분 벌써 한 1시간 지났습니다. 한 시간 지났는데 제가 물을 주라는 거를 다시 주전자에 가득 담아서 한번 팔 끓였습니다. 지금, 지금부터 바로 그렇게 담아 가지고 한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겠습니다. 색깔을 한번 보십시오. 자, 바로 시작합니다. 자, 장호탕 지금 끓인 색깔을 한번 보시죠, 여러분. 자, 장호탕 색깔을 한번 보시죠. 자, 누르무리 해가지고 완전, 자, 한 그릇 마시면은 혈관이 팍팍 뚫게 보이죠. 장호탕. 자, 청기누설. 청기누설 장호탕입니다. 청기누설. 자, 장호탕. 제가 해마다 제가 십일월 달부터 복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깜빡 놓치고 가지고 이거를 안 마셔가지고 완전히 몸살이 절단 나빴습니다. 여러분, 착한 요리사 장산호랑이 장호탕 한 사발 합니다. 여기서 쫙 보니까 위까지 도달하기 전에 다 흡수가 돼가지고 팽팽 돌아가지고 지금 벌써로 삼백이십 도 돌고 있습니다. 오장육부로. 와, 너무 이 두 모금 했는데도 힘이 팍 바로 효과 오네요. 와.
아, 장호탕. 이야, 장호탕 이거 한의원 그 한의사한테 내 욕 새가 바가지 들어먹겠네. 이거를 <laughs> 전기누설을 공개를 한다고. 이거 참. 자, 삼으로서 자, 귤, 생강, 꿀, 자, 송이. 자, 이것만 있으면은 한 시간만 끓이면 됩니다. 한 시간 푹 딸기 가지고 양 절반 줄으면은 줄은 만큼 물을 넣고 한번 푹 끓여 가지고 너무 물을 안 붓고 진짜배기 보면은 정말로 화장실 달리 가야 됩니다. 그만큼 셉니다, 이게. 아, 자, 장호탕. 자, 여러분들 또 정말로 이 겨울을 이겨나가려면은 집에서 가족들과 자, 따끈한 차라 생각하면서 커피 대신에 이걸 만들어가 드십시오. 자, 이거 진짜로 먹고 <laughs> 내 내일부터 반팔 입고 다닙니다. 정말로 열이 팔팔 납니다. 팔팔 뛰고 힘이 솟습니다. 자, 제가 삼을 효능을 오늘 새삼 또 느낍니다. 자, 삼을 빠져놓고 일 년 있어도 물이 안 섞는다는 그거를, 자, 지금 이거를 어제 연구를 해야 되는지. <laughs> 자, 삼에서는 상기온에서 벌레가 근접을 못하니까 그래가지고 물이 안 그거 되는가 봐요. 삼에 삼성분이 있으니까 자, 무슨 벌레들이고 뭐 곤충들이고 그거 안 들어가니까 주전자도 뭐 깨끗하게 그대로 있지. 아, 장호탕. 야, 이거 한 잔 오늘 난리 나겠네. 힘이 뿔뿔. 여러분, 갈증 날 때 맥주라든지 시원한 음료수 마시면 크, 이거 뭐 해갈되는 것처럼, 자, 산에 뭐 지리산 명산에 가가지고 약수물 한 모금 쫙 마시면은 쫙 몸에 퍼지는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여러분, 정말로 제가 꼭 공갈 치는 거 아닙니다. 공갈 안 치고 여러분들도 직접 한번 만들어가 드시 음용을 하고 난 뒤에 저한테 야 고맙다라든지 그게 말이 나올 겁니다. 아, 막사발에 이 장호탕을. 아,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겨울을 튼튼하게 면역성을 기르, 기르시려면은 제가 이 간단한 장호탕 만드는 법으로서 여러분들도 해서 이 겨울을 감기 없이 무난하게 통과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또 좋은 영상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짠, 짠, 짠.